여러분 반갑습니다. 김 목사입니다. 오늘은 제가 말씀 한 절과 한 권을 암송하면서 받은 은혜를 나누어 보려고 합니다. 제가 군복무를 하고 있을 때 저에게 예수님을 전해준 사람이 있었는데요. 그분이 어느 날 저에게 와서 성경 한 곳을 펴고는 함께 읽어보자고 권했습니다. 본문은 여호수아 1장 9절이었습니다. 내가 네게 명령한 것이 아니냐. 강하고 담대하라. 두려워하지 말며 놀라지 말라. 네가 어디로 가든지 네 하나님 여호와가 너와 함께 하느니라 하시니라. 본문을 읽고 나서 조금 설명을 한 후에 이 말씀을 암송하면 좋을 것이라고 해서 저는 며칠에 걸쳐서 입만 열어도 말씀이 튀어나올 정도로 완전히 외웠습니다. 그런데 이 한 구절의 말씀이 저의 남은 군 생활은 물론이고 저의 인생을 바꾸어 놓을 줄은 꿈에도 생각하지 못했습니다. 제가 어려운 일을 앞두고 있을 때 이 말씀이 생각나서 외워보았습니다. 그런데 그때 강하고 담대하라, 두려워하지 말며 놀라지 말라는 말씀이 제 안에서 힘과 용기를 주었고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하신다는 믿음이 생겼습니다. 저는 그 자리에서 하나님께 도움을 구하는 기도를 드렸고 즉시 문제가 해결되는 일이 일어났습니다. 이후로는 조금만 어려운 일이 생겨도 이 말씀을 암송하면서 기도했고 놀라운 일들이 제 앞에 일어났습니다. 이렇게 저는 한 절 말씀 암송을 통해서 하나님을 만나게 되었습니다. 하나님을 인격적으로 만나고 싶으신가요? 말씀을 가까이 하십시오. 또 말씀을 암송해 보십시오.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을 반드시 만나 주실 것입니다. 이번에는 성경을 통째로 암송하면서 받은 은혜입니다. 요한복음을 암송하던 중에 받은 영적인 은혜 하나를 소개하겠습니다. 어느 날 산길을 걸으면서 요한복음 1장에서부터 시작해서 4장을 외우고 있었습니다. 4장에는 예수님과 수가성 여인과의 대화 장면이 있지요. 4장 25, 26절을 암송하고 있을 때 주님의 큰 은혜가 저에게 임했습니다. 여자가 이르되
메시아 곧 그리스도라 하는 이가 오실 줄을 내가 아노니 그가 오시면 모든 것을 우리에게 알려 주시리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네게 말하는 내가 그라 하시니라. 특별히 네게 말하는 내가 그라 하시는 이 말씀을 암송할 때 저의 머리카락이 쭈뼛서고 온몸에 전율이 일어났습니다. 저는 그 자리에 멈춰서서 주님께서 사마리아 여인을 만나시고 말씀하신 장면 전체를 떠올려 보았는데요. 제 머리에 이렇게 요약이 되었습니다. 주님이 여인을 찾아가 주셨고 여인을 만나 주셨고 여인에게 말을 걸어 주셨고 여인에게 메시아이신 자신을 나타내 보이셨다. 전적인 주님의 은혜와 사랑이 죄인인 사마리아 여인에게 임한 것을 깨닫게 되자 순간 눈물이 앞을 가렸습니다. 왜냐하면 제가 바로 그 사마리아 여인과 같은 존재임을 깨달았기 때문이죠. 성경을 한 권씩 암송하면서 이런 은혜를 정말 많이 누립니다. 여러분들도 말씀 암송을 시작하셔서 영육의 복을 받으시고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삶을 살아가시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